사상 최고가 또 경신. 어제 뉴욕 증시 진짜 핵심만 60초 요약. 3대 지수 동반 신고가. AI 빅테크가 다시 끌어올렸습니다. 엔비디아의 오픈ai 관련 대규모 투자 속보가 심리를 자극했죠. 차기 아이폰 수요 기대감으로 애플도 목표가 상향되며 상승세로 장을 마감하였습니다. 오라클, 테라다인 등 tech 개별 호재로 수급이 집중됐습니다. 채권 금리는 혼조. 단기장 기금리 모두 경계는 남았지만 위험자산 선호가 이겼습니다. 정책 정치 이슈가 있었지만 장의 주도권은 역시 AI에 있었습니다. 연준 인하 사이클 초입으로 이번 주 연준발 코멘트와 파월 연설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물가 지표 PCE 발표를 앞두고 valuation vs 모멘텀 줄다리기가 예상됩니다. AI 실적 투자 사이클 뉴스가 시장의 방향키가 될 수 있습니다. AI 반도체 실적, 메가테크 가이던스, 장단기 금리 방향, 파월 mention을 주의하여 이번 주장을 파악하여야 합니다.